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아, 이게 엘리베이터 기다리는데 이게 홀수짝수층이 나눠져 있어가지고 여긴 타이밍 잘못 잡으면은 좀 오래 기다려야 돼가지고 이럴 때 많이 멍 때리고 생각을 좀 하는 편입니다. 네, 여긴 좀 자유로운 환경이기는 한데 일찍 와서 제 할 일을 또 마치고 그만큼 또 좀 자유로운 근무 환경이 보장되기 때문에 네, 좀 다들 많이 자유롭게 출근하시는 편이에요.
5월 달인데.
아, 네, 여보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아, 김민정 사장님 맞으시죠? 네. 아, 저희 주원통운 이거 이제 연락 주신 거 상담 문의 보고 이제 확인 드렸는데요. 네네. 선생님 집 사시는 곳이 어디시죠? 아, 노원구. 네. 저희가 지역적인 부분은 다 많은 이제 거래처들에서 이제 다 일은 있어서 최대한 거주지 근처로 배정을 해드릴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시간도 이제 주간, 야간, 새벽 배송 따로따로 다 있으세요. 근데 지금 나이가 이제 42살, 네. 네. 아, 네. 저희 그 여성분들도 무리 없이, 예, 택배랑은 좀 개념이 달라요. 네, 택배처럼 막 뭐 몇백 개씩 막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본인이 할 수 있는 일에 맞춰 가지고, 네, 네, 부담 없이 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많기 때문에, 네. 근데 일단은 이제 유선상으로 다 말씀드리기는 뭐 보여드릴 자료도 부족하고 하기 때문에, 네네, 다음 주 평일 중에 괜찮으신 시간대가 있으시면은 그때 내방 주셔서 네, 좀 더 자세한 상담 받아보시고 그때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그럼 그때 뵙겠습니다. 네, 연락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들어오세요. 음,
어제 말씀드린 것 때문에 오늘은 업무 마무리하고 먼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봐도 될까요?
그래.
아, 네.
갔다 오고, 이따 전화 연락 주고.
네네네. 아, 감사합니다.
음, 그래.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내일 뵙겠습니다. 네, 수고하세요.
음.
일찍 출근하셨는데 어디 가신 거예요?
오늘은 제가 원래 근무를 해야 되는 시간인데 제 본업이 따로 있어요. 근데 이제 회사에서 충분히 그 본업을 지킬 수 있게 배려를 해주셔서 이제 업무하고 기본적인 거 전달 드리고 이제 말씀드리고 본업을 찾아 오늘은 가게 됐습니다.
그런 시스템이 가능한가요?
저도 처음에는 조금 의아한 부분이 많았어요. 대부분 회사에서는 자리를 비우면 안 되는 업무가 많잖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는 충분히 회사에 기여도 하면서 자기의 꿈을 찾아서 실현할 수 있는 근무 환경을 만들어 주시기도 하고 또 너무 기본에 어긋나는 게 아니라면은 대부분 그 본업의 삶에 좋은 성과가 있을 때 오히려 모두 다 이렇게 박수를 쳐주시는 분위기여서 너무 즐겁게 근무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어디 가시나요?
저는 오랜만에 본업에 성과가 생기는 일 때문에 오늘 저희 충청도 쪽으로 천안 쪽으로 좀 오늘은 내려가서 예, 개인 일을 볼 수 있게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